살을 빼는 방법은 무수하게 많지만 여러분들의 코와 목구멍이 좋아야 결과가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숨이 편한 병원의 배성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그 여자분들, 특히 많은 분들의 평생 소원인 체중 조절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뭐 피부과 의사도 아니고 뭐 비만 클리닉 의사도 아닌데 왜 이비인후과 의사가 생뚱맞게 살 빼는 얘기를 하느냐, 이게 되게 중요해서 그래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저희 코골이를 한단 말이죠. 코골이 무호흡을 하게 치료를 하게 되고 하게 되면 오셔가지고 그래요. 원장님, 살 빼면 좋아집니까? 살 빼면 호전되겠습니까? 호전됩니다. 문제는 뭐냐면 살을 잘 못 빼세요, 이런 분들이. 그럼 왜 못 빼느냐? 저는 오늘 그 얘기를 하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체중 조절에 실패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그 중에 하나가 이비인후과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자, 무슨 문제냐? 우선은 이비인후과가 뭐 하는 거예요? 숨 쉬는 길이죠. 숨 쉬는 쪽에서 코, 목. 자, 그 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살을 빼려면 뭐 해야 돼요? 유산소 운동을 해야 되는 건 너무 당연한 얘기죠. 유산소 운동, 결국 우리가 고기를 갖다가 구워 먹거나 이제 숯불에 굽거나 하게 되면 가장 필요한 건 뭐예요? 산소 공급이 돼야 돼요. 산소가 없으면 다 소용이 없죠. 그러니까 산소 공급이 돼서 여러분들의 산소 공급이 잘 돼서 운동했을 때 효과를 끌어올려야 되는데, 산소 공급을 어디로 받아요? 귀로 받아요? 아니죠. 어디로? 코로 받아요. 코로 받고 힘들 때, 운동할 때 힘들면 또 어디를 써요? 입을 쓰죠. 그러니까 여하튼 공기 들어오는데 여러분들이 근데 계속 입 벌리고 숨 쉬진 않잖아요. 그래서 코가 중요해요. 그래서 콧구멍이 넓고 코로 숨 쉬는 게 좋으면 운동했을 때도 효과가 좋고 평상시에도 효과가 좋고 잘 때도 효과가 좋아요. 즉, 저는 지금 한두 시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24시간, 1년 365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때 그렇죠. 우리가 그런 거잖아요. 왜? 밥을 먹을 때 한 숟가락, 두 숟가락을 덜 먹으면 1년에 체중 조절의 효과가 더 있다는 거는 알려진 상식이고, 그렇게 미세한 차이가 여러분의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될 것인데 코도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코가 막혀 있으면 산소 호흡이 잘 안 되면 여러분의 유산소 운동에 도움이 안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체중 조절에 필요한 건 뭐다? 코가 잘 뚫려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코가 중요하고 항상 코가 문제가 있다, 답답하다 하시면 이비인후과 가셔가지고 코를 뚫을 방법이 뭔지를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 또 하나, 잠을 잘 자야 돼요. 이게 저희한테 오시는 많은 분들이 코골이가 있으시고 거기 플러스 무호흡이 있으세요. 무호흡을 모르는 분 되게 많아요. 저는 코골이만 있습니다, 무호흡은 없습니다 라고 하는데, 무호흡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무호흡을 알 정도면 되게 진행된 거예요. 어떤 거냐면 코를 곱니다. 근데 어떻게 돼요? 무호흡이 진행된 분들은 이렇게 나와요.
그럼 옆 사람이 깨우죠. 그럼 이게 보통인데 초반 무호흡은 어떤 식으로 가냐면 드르렁드르렁 숨 멈추는, 그냥 멈춰요. 숨 안 쉬어요. 옆 사람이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게 되면 코골이가 있는 분들은 무호흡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이 무호흡은 결국 뭐겠어요? 코골이나 무호흡은 산소 공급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중단, 중단, 중단. 그럼 여러분의 자는 동안에 유산소 운동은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오늘의 얘기는 복잡한 얘기는 아니고, 여러분이 체중 오셔가지고 그래요. 원장님, 코골이가 있는데 제가 수술하기도 싫고 기구 쓰기도 싫고 체중 조절해서 올게요. 제가 열심히 해보세요. 좋습니다. 문제는 뭐예요? 실패하고 오세요. 그 이유는 결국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코가 안 좋고 무호흡이 있고 하게 되면은 여러분의 체중 조절은 매우 힘들어질 거다. 그래서 제가 권하는 건 오히려 그런 거예요. 그렇게 효율 없는 걸 하지 말고 우선은 코나 목을 뚫어놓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해서 효율을 높여서 살을 빼는 방향으로 가는 게 낫지 않겠냐가 제 오늘의 얘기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